자연계엔 옳고 그름이 없습니다. 오직 강자와 약자만 있을 뿐이죠. 그중 바다의 절대 강자, 범고래. 성체의 몸무게는 무려 5톤, 그리고 순간 속도는 초당 13m. 이쯤 되면 거대한 덩치에 탄환 같은 속도가 더해져서 상대 입장에선 마치 움직이는 기관차가 들이박는 것과도 같습니다. 이런 괴력을 가진 범고래의 돌진을 감당할 생명체는 드뭅니다. 그런데 범고래의 사냥을 보면 종종 사람들은 노는 것 같다고 착각하죠. 하지만 그건 착각입니다. 한 가지 궁금하지 않나요? 저렇게 날카로운 이빨을 가졌으면서 왜 상어처럼 바로 물어뜯지 않는 걸까요? 왜 굳이 몸으로 들이받을까요? 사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범고래는 시속 50km로 돌진하며 입을 벌릴 수가 없습니다. 그 속도에 바닷물이 턱에 가하는 저항이 어마어마해서 잘못하면 턱이 빠져버립니다. 기관차가 급정거하다 부서지는 것과 같은 이치죠. 그래서 범고래는 머리와 꼬리를 주 무기로 씁니다. 입 대신 온몸을 던져 상대를 제압하는 겁니다. 그야말로 몸으로 하는 과학이죠. 여기는 캘리포니아 앞바다. 이곳의 범고래 가족들은 넓은 이마 돌고래를 식단에 추가했습니다. 이 영리한 포식자는 이 바다의 생물들에겐 공포의 대명사입니다. 범고래의 지능은 다양한 먹잇감의 습성을 연구하고 거기에 딱 맞는 전략을 짜는 데 있습니다. 말 그대로 바다의 작전 참모라 해도 과언이 아니죠. 또 범고래 가족들은 포식 중에도 서로의 호흡을 맞추며 팀워크를 다져갑니다. 어미 범고래는 새끼들에게 사냥의 기술뿐 아니라 협력의 기술도 가르칩니다. 혼자선 절대 이룰 수 없는 승리. 이것이 범고래 가족이 무서운 이유입니다. 이 협력의 정점이 바로 포위망입니다. 민첩한 돌고래라도 이 포위망에서 빠져나가긴 어렵죠. 경험 많은 어미가 지휘봉을 들고 새끼들은 포위의 그물망을 좁혀갑니다. 그 순간 도망칠 길은 사라집니다. 돌고래 입장에선 어느 순간 바다가 벽으로 느껴질지도 모르겠습니다. 포위망이 완성되면 어미 범고래가 최종 일격을 가합니다. 돌고래의 꼬리 지느러미를 끊어버리죠. 그러면 이 불쌍한 돌고래는 새끼들의 훈련용 모형이 됩니다. 바다 위 최고의 포식자도 결국 가정교육이 기본입니다. 실전은 실전, 교육은 교육, 범고래식 교육 방침이죠. 새끼들이 실컷 놀고 지치면 그제야 진짜 식사가 시작됩니다. 놀이가 끝난 뒤의 만찬, 꽤나 잔혹하죠.